네, 안녕하세요. 망고초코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한번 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요거는 홍시탱글 액괴입니다. 제가 카스에 올려드렸어요. 홍시탱글 액괴고요. 저 카스 활동하고 있으니까 한번 망고초코라고 치시면 저거 나올 겁니다. 카스 들어가셔서 어, 네, 봐주시고요. 일단 이거는 홍시탱글 액괴예요. 그 토핑통이고요. 이건 다 써있었는데 그거 토핑 다 빼고 여기다 액괴 넣은 거예요. 액괴, 이거 수제 액괴고요. 저거 만들었어요. 네, 일단 홍시탱글 액괴 요거 있고요. 오늘 요게 만들 건 아니고 요거 만들 건 아니고 이거 다른 거 만들 건데요. 바로 뭘 만들 거냐면요. 어, 블루, 블루스카이, 블루스카이 탱글 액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스카이 탱글 액괴 어떻게 될지 궁금하겠죠? 네, 일단은 준비물 소개해볼게요. 준비물은 아이폼 우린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서클통, 여기 홍시탱글 액괴 만들었던 건데 안 닦았어요. 네, 괜찮아요. 상관없고요. 네. 이제 서클통 준비해주세요. 좀 더럽죠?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서클통 준비해주시고요. 그리고 물풀 준비해주세요. 물풀, 그리고 섞을 것, 섞을 것 준비해주세요. 요걸로 저는 섞을게요. 섞을 것 준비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늘색 물감이 필요합니다. 하늘색 물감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네, 일단 처음에는 섞을 통에 아이폼 우린물을 만들 양만큼만 넣어주세요. 저는 이 정도 만들 거예요. 이 정도. 자기가 만들 양만큼 넣어주신 후에 아모스 물풀을, 아, 물풀을 넣어주세요. 자꾸 아모스 물풀 저는 준비했는데, 네, 그냥 물풀. 근데 아마도 액괴 만들 때는 아모스 물풀이 필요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는 골고루 뭉치지 않도록, 너무 막 뭉치면 안 되니까 골고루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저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아모스 물풀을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모스 물풀을 어떻게 넣었는지 이제 확인을 하려면 이게 좀 걸쭉하다 해야 되나? 걸쭉하게 좀 이렇게 늘어나는 보면은 아모스 물풀을 넣었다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자꾸 나 튀기냐. 죄송해요. 네, 요렇게 섞어주셨으면은, 아, 맞다. 베이킹소다를 소개 안 했는데, 아, 정말 죄송해요. 아, 진짜 어떡하지? 베이킹소다? 아, 준비물 소개에서 베이킹소다를 소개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베이킹소다가 필요해요. 소다, 소다, 식소다는 소다 준비해 주시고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영상 참고로 그쪽에 준비물 그쪽으로 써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블루스카이 탱글 액괴는 좀 푸른색으로 만들게요. 지금 연두색이 되고, 아니 초록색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색이 지금 이렇게 색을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니까. 지금 뭐지? 이렇게 넣어줬으면 골고루 섞어주세요. 자, 아, 튀겼다. 네, 이제는 여기다가 베이킹소다를 넣어줄게요. 소다, 소다 넣어주세요. 저는 베이킹소다이기 때문에 자꾸 베이킹소다라고 하는데 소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마도 식소다는 되긴 될 텐데 저는 액괴 만들 때 식소다 사용했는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사용했던 썼는데 그때 식소다 넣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거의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막 꼭 차, 꼭 그걸로 하라는 그 뜻은 아니고 참고, 참고. 아니, 손에 묻고 난리 났는데 소다 많이 넣으면 이렇게 굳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굳는 거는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안, 안 뭉칠 때는 물풀을 또 넣어주시고요.
뭉칠 때까지 저어주세요. 오, 뭉치고 있습니다. 여기 뭉치는 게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 뭉치고 다 만들어지, 완성될 때까지, 완성돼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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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네, 이제 완성이 거의 됐는데요. 저거 충전이 지금 배터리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거 만약에 끊기면은 진짜 망해요. 거의 완성했는데 끊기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거의 지금 십오 퍼센트 남았다고 떴는데 방금 전에 이제 그게 좀 한 십 퍼센트 넘어, 십 퍼센트 이상으로 내려가면은 그게 아마도 저절로 이게 동영상이 꺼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거의 완성됐으므로 여기서 그냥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완성된 작품은 어, 제가 나중에 액괴 다른 거 만들 때 아마도 제가 다음에는 뭐 초록이, 초록, 초록 액괴를 만들 거예요. 초록 액괴. 아, 초록, 초록 탱글 액괴를 만들 거예요. 거의 제가 탱글이라는 말이 잘 안 들어가, 잘 들어가는데요. 탱글이 되게 탱글탱글해서 탱글이라고 넣은 거고요. 네, 그러면 다음 편에는 초록 탱글 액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손 범벅 났고, 그런데 네, 이렇게 그냥 인사드려도 정말 죄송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잉.